여기가 오아후에서 제일 예쁜 라고 제가 자부합니다. 그린월드 커피 펍.
But I'll bring more.
근데 없어. 커피. 아니 무슨 킹 카피올라니 파크 호텔 명예대사도 아니고 식당보다 계속 오게 되네. 아침이라 얼굴이 부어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잘 마실게요. 저희는 그래서 오늘 뭐 하죠?
오늘 바다를 가야죠.
바다라 하면 어디 바다요?
오늘은 카일루아에 가볼까 생각.
거기 되게 부촌 아닌가요?
거의 부촌이죠.
부르주아. 부르주아.
거기는 사람이 로컬들이 많아가지고
무산계급의 정. 부르주아. 거기가 주차가 진짜 힘들어요.
주차장이 조금
역대 힘든데 바다는 솔직히 제일 예뻐. 진짜 칸쿤 같아요, 거기.
바다는 특히 여름에 가면은 굉장히 파도가 없어서 지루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파도가 좀 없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그러신 분들은 마카푸 비치 가시면 돼요. 그 가기 전에. 아주 재밌으실 거예요. 생명보험 꼭 들고.
각서도 쓰고 내 재산, 그러니까 유서도 쓰고 내 재산을 누구에게 남기겠다.
나처럼? 남길 재산이 있으신가 보다. 대박. 10원 땡푼 한 푼 없어가지고. 저 오늘은 친구, 여기 지금 하와이 들어와 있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가자 가자 했는데 지금 친구가 이제 연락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그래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고, 그냥 가면은 같이 놀고 아니면은 우리 둘이 갈 것 같아요. 어떻게 저를 드세요? 제가 엊그저께 인생샷도 찍어드렸는데 지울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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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놔요.
이미 지웠을 수도.
그런 말 할 때 내놔야지.
Oh, do you have ID?
자, 아이디를 꺼내세요.
Oh, yeah, So I think you have yours physically. I don't. Yes,
아이디를 계속 달라고 하시네요. 식당에 와가지고. 근데 단체석이 없어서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 밖에는 테이블이 있어.
South Korea. Oh, thank you for coming to <laughs> us.
Thank you.
United States.
I love Hawaii.
저는 운전해야 돼서 콜라 마셔요.
Well, that too. <laughs> You have been here for dinner? Oh, that's with napkins.
Thank you.
And I'll bring more.
김치가 있는 게 특징이죠.
Now, chopsticks, forks, what would you prefer?
Yeah.
저는 타코 시켰어요. Fish 타코예요.
이게 마요 소스.
지금 다들 너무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
맛있네. 맛있네, 버거가.
다행이야, 다행이야.
버거가 맛있지. 이 집 버거가 진짜 버거.
안녕하세요. 인생의말로 마일로입니다. 저 오늘 친구들이랑 카일루아 비치 왔어요. 여기가 오아후에서 제일 예쁜 비치라고 제가 자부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모래가 제가 다 보여드릴 건데 모래가 진짜 가늘어. 모래가 진짜 가늘어서 좋아. 보이시죠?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 주말에 오면 주차를 할 수가 없을 정도야. 그리고 이렇게 모래가 진짜 산호모래 너무 예뻐. 어때요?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가 파도가 낮아서 나이 어린 친구들 있는 가족 단위로 오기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텐트를 쳤습니다. 여러분, 진짜 거의 천국 아닌가요? 날씨가 진짜 매일 좋고 낮에는 이렇게 뜨거운데 밤에는 또 바람 많이 불고 되게 선선해서 시원해. 그래서 저는 지금 에어컨을 원래 여름 이런 날씨에 에어컨 없으면 전 못 사는데 에어컨 없는데도 자는데 안 깨. 땀도 안 나고. 그리고 여기 보이죠? 모래보호. 여기 사구를 보호해야 돼가지고 이 모래를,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라 그러더라고, 이 모래가. 그래서 이거를 모래를 지키기 위한 이 노력 자구책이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좋네요. 그래서 여기는 와이키키에서 차로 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렌트를 하시면 렌트를 해서 오면 참 좋을 것 같고, 아니어도 여기 버스가 다녀요. public 버스가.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만. 그래서 꼭 하와이 오시면 저는 완전 강력 추천. 모래가 지점토 같다니까, 모래가. 저희 이제 카일루아에서 놀고 돌아가고 있어요. 죄송해요. 빨간불을 못 봤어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일 재밌는 마트 구경 왔어요. 저는 푸드랜드 왔어요. 알라모아나에 있는 푸드랜드가 매장이 커서 구경하기 되게 좋아요. 여기 푸드랜드의 인기 코너 중에 하나가 사실 포케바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포케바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진짜 많아서 줄 서가지고 사야 돼. 저는 아까 이거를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케바가 돼 있어. 여기서 번호표 뽑고 기다려야 돼. 그래서 종류별로 포케가 있긴 한데 저는 소유 간장 맛이랑 spicy 맛 이렇게 샀어요. 소스도 시켰는데 소스 이상 같은데? 푸드랜드 안에 있는 와인 잔술 파는 데 왔고 미스트인데 이게 2온스, 6온스 해서 하는데 온스가 30ml 정도 되거든요. 야, 60ml랑 180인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100ml에 준하게 주신 것 같아요. 60ml는 확실히 아니야. 그래서 와인 한 잔 딱 마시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탭 와인 이렇게 앉아서 마시는 거 좋아하거든요. 여기 막 이렇게 cheese board랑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냥 이거는 음식이든 옷이든 뭐든 다 똑같은 것 같아. 나이 먹으면 불편한 거가 그냥 싫어. 불편한 거. 옷도 어렸을 때는, 신발도 어렸을 때는 불편하고 그냥 예쁘기만 하면은 막 몸을 혹사시키면서 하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나는 절대 그렇게는 안 하고 식당도 막 맘 편하게 먹는 것 같아요. 여행지도. Thank you. One of my favorite red wine.
Oh yeah?
Yeah. <laughs> So I was, oh,
You're like, oh.
famous is over there. So. <laughs> 저는 또 다른 친구 부부가 아기를 데리고 어저께 하와이 와서 지금 친구가 묵고 있는 호텔 밑에 있는 딘앤델루카 와서 친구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내 몰골을 보라며 지금. 아, 어떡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멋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한 걸음에 달려왔어요. 아무래도 애가 있으니까 형도 계시고 그래서 친구만 잠깐 친구 호텔 밑으로 잠깐 불러냈어요. 커피 한 잔 마시자고 꼬셨어요.
친구가 하와이 와서 만났어요. 하와이 스투시 매장에 왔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아이들이 있을지 제가 한번 직접 물건 한번 보겠어요. 여기 근데 줄을 막 원래 쓸 때는 3, 4시간씩 쓴다 그러더라고요. 물건 나오는 날에. 저는 그냥 와봤어요. 오늘 뭐가 있나. 이런 거 귀엽다. 정말 하와이에서만 딱 입을 수 있는. 얼마야? 가격은 150불 정도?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절대 못 들고 다니겠지만, 아, 사람들이 다 와이키키 있는 거를 찾고 있단 말이지. 근데 없어. 제가 물어봤는데요. 내일 아침에 와야지 있다고 하시네요. 내일 아침에 와야 와이키키가 써져 있는 티셔츠를 살 수 있어. 네. 저는 티셔츠를 결국 못 샀는데 지금 모아나 서프라이더 왔고요. 여기 밖에 베란다라는 바가 있는데 거기에 칵테일 한 잔 마실 예정입니다.
베란다가 아니라 beach house.
잘난 척 하지 마. 이렇게 바다 앞에 이런 보리수 나무가 이렇게 있고 beach bar라고 써져 있네요. 네.
이거 밤에 여기 조명 킨다? 너무 멋있어.
아, 좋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여드려요. 이런 아주 좋은 view를 가진 바입니다. 호텔 바고요. 바로 바다랑 이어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What can I get for you guys?
Can we have one lava floor and Lanikai Breeze?
One lava flow, okay. And a Lanikai Breeze, okay.
Yeah.
근데 이 view가 진짜 좋아요. 여기가 이렇게 보인다니까. 저기 다이아몬드 헤드 보이시죠? 짜잔. 아우, 여기 맛있겠다. 저는 라나카이 브리즈라는 구아바 베이스 칵테일을 하나 시켰사옵니다.
여기 lava floor 맛있지.
그리고 친구는 미안, 나 한 번만 더 뺄게. Lava Flow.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인다.
역시.
안녕하세요. 인생의말로 마일로입니다. 오늘 저는 하와이 북쪽에 있는, 오아후 북쪽에 있는 그린 월드 커피 팜이라는 데로 왔는데, 여기는 오아후에서 유일하게 커피 농장을 하고 있는 농장이에요. 커피 농장. 네. 그리고 로스터리도 같이 하는 곳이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줄이 길 줄 몰랐네. 아침부터 다 커피 드시러 오셨나봐요. 이 정도 사람 있지 않았는데 오늘.
Hi, can I have one small drip coffee and medium drip coffee? And you want that black? Pardon? Yes, please. And one cold brew large size, please.
Can I get a good name for that?
Milo? M-I-L-O. 와, 저 이렇게 오전에 온 건 처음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진짜 많다. 글쎄요, 커피들을 많이 사가시는데 원두가 있긴 한데 가격이 살벌해. Blend 있는 걸로 사야겠죠? 그래. 너, 맛있다. Cold brew 치고 좀 진하네. 그쵸? 그리고 이렇게 직접 커피를 볶습니다. 여기서 로스팅을 하는 커피 농장이에요. 그린월드 커피 팜. 커피콩 열려있는 거 지금 보이시나요? 일단 무엇보다 커피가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는 커피 마시는 게 쉽지 않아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미첼라다 시켰어요. 파시피코 맥주에다가.
나는 되게 좋아해. 그 집에서 심지어 만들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고 진짜?
아, 진짜? 근데 우리는 자주 먹어가지고.
저기 뭐 짠맛을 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를 쓰는데 뭐 어떤 애들은 그 스테이크 소스 뭐지?
어, AI 소스.
뭐 그런 거를 섞는 사람도 있고
많이 탔어요. 많이 탔어요. 진짜 많아.
저거는 타힌 가루라 그래가지고 빨간 그 마가리타 할 때 가루
어, 어,
멕시칸 먹으러 왔고 저는 fish taco 시켰어요.
있잖아. 그런 가루 라임.
끝맛이 좀 맵네요.
저 지금 완전 밤매다 온 것 같지 않나요? 아니, 7월에 하와이 왔는데 친구들이 두 팀이나 겹치는 건 뭐야. 오, 부르주아들 진짜. 저는 fish taco 시켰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뭐 필요하죠? 보여드릴게요.
일로 와, 빨리 가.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화이트 와인을 저희가 골라보려고 해요.
이것은 heaven.
여기 쫙 미국 화이트 와인이 쫙 깔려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6병을 구매할 예정이고요. 세이프웨이가 이렇게 박스에다가 넣고 6병을 고르면 전부 다 웬만하게 뭐 17불 99, 15불 몇 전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할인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초코힐 17.99.
비싼 와인 여기 있고 이제 이 벨을 누르면 How can we assist you? Press for help. 누르면 한 1시간 정도 기다리면 옵니다.
오긴 오나요?
세워라, 내워라. <laughs> 기다리면 오기는 와요.
수선배 개그 욕심이 있으셔. 주차하고 자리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생의말로 마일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서쪽 바다 왔어요. 머메이드 케이브라는 곳이고 그냥 동굴만 보고 가려고 했다가 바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에 텐트를 치고 저희는 오늘 여기서 정박하기로 했습니다. 한편의 그림 같지 않나요? 이 view가 너무 좋아서 친구들한테 오늘은 여기서 좀 놀다 가자. 제가 또 완전 즉흥에 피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는 더 북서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배도 너무 고프고 해가지고 여길로 왔어요. 하와이는 와이키키나 카일루아 같은 바닷가도 되게 재밌지만 이렇게 진짜 찐 local들 오는 바닷가가 또 되게 놀기 좋아요. 여기는 머메이드 케이브라는 바다인데 너무 재밌어요. 이게 지금 파도가 아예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높이 치는 파도만 없고 이게 바람이 세게 불어서 끌어당기는 되게 세가지고 놀기 너무 재밌어. 그리고 저기는 저렇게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저런 view가 있고 여기는 또 이렇게 약간 제주야. 근데 모래가 너무 뜨거워서 죽을 것 같아. 가족 단위도 많고 여기가 앞에 조금만 이렇게 낮고 바로 되게 깊어지는 구조 바닷가여가지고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관광객 하나도 없는 완전 local beach입니다. 여기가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이렇게 local 분들이 다 와서 음식이랑 이런 거 갖고 와서 다 이렇게 쉬면서 망중한들을 보내고 있어. 여기는 그래도 수도시설이 다 있어가지고 씻고 가기에도 좋고 화장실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너무 안 찍는다며 친구들한테 모든 지금 핍박을 받고 지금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너무 놀고 싶은 마음이 큰가 봐요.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너무 재밌게 놀았고 확실히 이 local beach가 진짜 재밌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좋다.